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. 경상남도가 내년도 예산을 편성하는 과정에 시*군 예산을 대폭 반영하기로 하고 이례적으로 예산정책회의까지 가졌습니다. 잇단 특보 채용에 이어 시*군 챙기기까지 홍준표 지사의 삼선 체제 구축이라는 해석에 더욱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. 윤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.
도청에서 열린 부시장 부군수 예산정책회의. 최근 간부회의에서 내년도 경상남도 예산에 시*군 현안 사업을 적극 반영하라는 홍준표 지사의 지시에 따라 마련됐습니다. 보통 예산 편성은 경상남도가 주도하지만 이례적으로 시군의 의견을 먼저 묻고 이를 반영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친 겁니다.
시*군 입장에서 지역 현안을 건의할 수 있는 것은 건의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오늘 모셨습니다.
이 자리에선 십팔 개 시군에서 모두 팔십여 건, 천억여 원의 현안 사업이 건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상남도는 사업의 타당성과 예산 운용의 효율성 등을 감안해 반영 여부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
행위 절차가 다 이루어졌는지 사업의 타당성이 있는지도 판단해야 되고 또는 그게 이제 도비 사업이 맞는지 아니면 국비 사업으로 가야 될 게 있는지 여러 가지 판단해야 될 게 많죠.
이번 건의가 얼마나 반영될지는 미지수지만 적극적인 시*군 챙기기와 최근 잇따른 특보 채용 등으로 홍 지사의 행보는 한층 두드러져 보입니다. 지난달 성완종 리스트 사건으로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아 사실상 대권 도전이 어려워진 홍 지사는 앞으로 도정에만 전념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지난 십사 일 총선에서 측근들의 낙선으로 발길을 끊다시피 했던 진주를 찾아 서부지역 발전을 언급했고 창녕과 양산, 합천 등에도 계속 얼굴을 비추는 등 지역 민심 다독이기에 나선 모양새입니다. 임기 말인 내년엔 역점 사업인 국가산단 담당 부서를 확대 개편하는 등 행정기구 개편도 구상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단체장 삼선 연임은 하지 않겠다던 홍 지사. 눈에 띄게 분주해진 행보와 그 배경에 지역 정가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.